안녕하세요. 프로골퍼 짜리킴입니다. 저희가 퍼팅 영상 올린 거에서 퍼팅 라이 보는 법이라고 올렸는데 제가 착각을 해버렸고요. 골프 인생 십이 년 만에 라인이라는 거를 새롭게 알게 됐습니다. 이 골프 매력적인 거예요. 십이 년 쳤는데 라인지 라인지도 헷갈리는 거죠. 참, 이게 파고들수록 골프는 정말 매력적인 종목인 것 같습니다. 제가 그 저희 이제 몽구 골프 클리닉 전주훈련 같이 가는 그 유현지 프로 케이엘피지에이 정회원이고 엘피지에이 또 공부를 하고 있어요. 물어봤는데 사람들이 라이라고 착각을 많이 한다고 하네요. 그 착각한 사람 중에 저도 포함이 되겠죠. 라인이 맞는 겁니다. 많이 헷갈려 한다 그러더라고요.
아, 저도 되게 헷갈렸어요. 그래서 한번 물어보고 싶었어요.
네. 네.
라인이랑 라이랑.
그래, 네. 그래서 저도 네이버에 뭐 그런 초록창에도 쳐보고 쳐보니까 그 와이디 스포츠 소속인 고윤성 프로가 찍은 것 중에서 라이라 그러더라고요.
<laughs> 윤성이 얘기를.
윤성이 형. 라이라고 꼭 고, 고치세요. 윤성이 형, 그 고윤성 프로가 정말 굉장히 친합니다. 아니, 저희만 친하가, 친하다고 느낄 수 있는데, 어, 얼마 전에 또 봤어요.
아, 쓰리고랑은 우리 베프죠?
네, 고윤성 프로님, 윤성이 형이랑 저희 베프인데, 형도 그 고치셔야 돼요.
네.
라인이 맞대요. 또 라이라고 다 해놨고, 뭔가요?
쓰리고 윤성이는 안 그랬을 것 같, 잘할 것 같지 않아요?
네, 윤성이 형은 똑똑하고 잘생기고 키도 크고 다니엘 헤니랑 옆에 있어요.
<laughs> 아, 다니엘 헨리랑 같이 찍은 그 프로가 그 고윤성 프로입니다.
네, 고윤성.
네. 자리.
윤성이 형이죠, 윤성이. 어, 언젠가 저희가 다시 만날 그날이 올 겁니다.
네.
마치 어벤져스가 한 곳에 모이는 것처럼. 여러분, 라이가 아니고 라인입니다. 제가 수정하겠습니다. 저도 이번 기회에 알게 됩니다. 정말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지식인들이 굉장히 많으세요. 지금 올린 지 얼마 안 됐는데 두 분께서 라인이 맞다고 하시는데, 저도 그 덕분에 제대로 된 정보를 알게 되고 여러분들께 그런 쪽으로 제가 좀 더 배워야겠습니다. 정말 그런 거를 댓글로 남겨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그리고 혹시 엔드게임 보셨나요, 여러분? 지금까지 프로골퍼 저이케이 I M 저이케이 오! 다사루스 좋아요 부탁해요.
구독과 눌러주세요.
마구마구 뺨!
요 피스 범. <laughs>
<laughs> 뭐 하는 거예요? 선생님 구독해야죠.
구독과 눌러 구독과 눌러 구독과 좋아요 눌러.
좋아요 주세요. 좋아요 주세요.